자, 십칠 번 보면은요. 자, 기울기에 대한 이야기인데 기울기가 지금 어떻게 되죠? 예, 넘긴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이제 삼 대 사 대 오 뭐 이거를 따라갈 테고요. 예, 큰 삼각형도 역시 삼 대 사 대 오겠네요. 그럼 선생님 그렇게 쓰고 시작을 해볼까요? 삼 대 사 대 오. 괜찮니? 자, 근데 오에이비의 둘레의 길이가 오라고? 그러면은 요거 다 더하면 얼만데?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는 십이 케이인데요. 십이 케이가 오가 되므로 케이는 얼마가 되냐면 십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그럼 요 점의 좌표 말하는 건데, 저 선생님이 얘기하는 요 B점 좌표 있죠? B점의 좌표가 그럼 어떻게 돼요? 영, 십이분의 K다 십이분의 오 넣으니까 십이분의 십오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맞나요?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은 맞죠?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십오 뭐 이렇게 되는 식이네요. 그죠? 괜찮습니까? 맞습니까? 자, 이때 요 식이 x 플러스 아 이런 식으로 만들라는 얘기네요. 직선 L의 방정식. 네, 뭐 하면 되죠. 일단 십이를 곱하면 십이 와이는 맞죠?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리고 넘기면, 넘기면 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이렇게 되고요. 맞죠? 구로 나누면 x는 아이고, 자 다시요. 구로 나누면 x 더하기, 그죠? 구분의 십이 그러면은 삼분의 사와이 이렇게 되고요. 빼기 구분의 십오 그럼 삼분의 오는 영 이렇게 되는 거네. 이게 이제 최종적인 거고 얘가 A, 얘가 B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자, A 마이너스 B를 하라고? 그러면은 최종적인 답은 삼분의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돼서 예, 삼분의 구가 답이 되는, 예, 삼이 답이 되는, 예, 그런 문제네요.